어, 어, 이상하네. 얼굴이 왜 이렇게 크지? 네, 저는 지금 미국에 살고 있거든요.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
If you're going to San Francisco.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샌프란시스코, 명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샌프란시스코 도심은 아니에요. 금문교를 건너서 샌프란시스코 진짜 막 그 노숙자들도 많고 막 거리에 똥 싸고 그 곳은 저희 동네는 아니에요. 원래 저희 동네가 굉장히 조용한 동네예요. 뭐 밤에 사슴도 있고 칠면조도 있고.
잘 가! 제가 소 앞에서 소머리 창법을 해보겠습니다. 사랑해요. 오직 그대만을. 묵묵히 소풀만 뜯어먹.
삼월 십육일 그때부터 락다운이 시작될 거다. 바로 다음날 락다운이 시작되는데, 락다운이라는 게 사실 뭔지 저는 마을이 폐쇄됐어요. 고담시티라고 해야 되나? 뭐 어둡고 그런 도시가 될 것인가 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그런 조용한 동네가 더 조용해졌습니다. 네, 저는 지금, 어, 락다운된 저희 동네 빨래터에 가겠습니다. 빨래터라고 하니까 진짜 뭐 계곡 이런 데서 빨래하는 것 같은데요. 그거는 아니고 세탁소, 세탁소겠죠? 외국 여행 가신 분들은 많이 알 것 같아요. 저희 아파트고요. 이제 저희는 지금 락다운 됐지만 이사를 가게 됩니다. 일단 저희 동네 지금 락다운된 환경을 보여드릴게요. 동네가 이렇게 조용해요. 운동장이 있는데요. 사람들이 어, 이렇게 개랑 산책을 합니다. 날이 이제 슬슬 바람이 이게 지금 사람들이 별로 없지만 그래도 세탁하는 곳에는 사람들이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저, 저도 이게 제 침도 남에게 닿으면 안 좋은 거니까요. 이게 <laughs> 이렇게 집에 있기 심심한 아이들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요. 이제 저기 오피스는 노란 딱지가 붙어 있잖아요. 여기 지금 일을 안 한다. 삼월 초부터 일을 안 하고 있어요. 어, 우리 빨래는 누가 다 이렇게 늦게 오면은 빨래를 빼는데, 왜냐면 자리가 없으니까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 남의 물건에 손이 이렇게 닿는 게 좋진 않죠? 지금 코로나니까 시간을 딱 맞춰야 되는데 늦은 제가 잘못처럼 꼭 이렇게 어? 양말 한 짝씩 두고 가요. 보시다시피 햇살은 너무 좋아요. 아, 얼굴이 어 <laughs> 다녀오면은 손을 씻습니다. 깨끗하게요.
어, 이 동네에 코스트코가 있는데요. 이제 창고형 마트잖아요. 큰 마트가 코스트코 하나 있는데 락다운이 시작될 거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이렇게 이게 오래 가거나 심각할 줄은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생필품을 좀 사놔야 될라나 언제까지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이제 갔죠. 진짜 태어나서 그렇게 긴 줄은 제가 처음 봤어요. 진짜 사람들이 많았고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생필품들은 딱 한 사람당 하나씩밖에 못 가져가게 했더라고요. 물티슈라든지 휴지라든지 쌀이라든지. 이제 저는 지금 임신부인데요. 기저귀와 분유 같은 아가들을 위한 용품도 한 사람당 두 개나 하나씩만 살 수 있게 규정을 지어놨습니다. 부활절까지 이것을 끝내면 좋겠다라고 했다가 다시 오월 일일까지로 지금 오히려 더 늘어났습니다. 확진자 수가요, 정말 확 늘고 있어요. 내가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는지 확인하는 것조차 미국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이 미국은 의료보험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검사도 받지 못하고 굉장히 비용도 많이 듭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헤이워드라는 동네에 무료 검진소가 생겼다고 해요. 아무나 갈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열이 삼십칠 점 칠 도 이상이 되시는 분들만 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삼십칠 점 이 도 못 갑니다. 처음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아시아 쪽에서 왔다 이런 인식이 강했기 때문에 인종차별적인 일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특히 뉴욕 쪽에서 마스크를 쓴 아시안도 욕먹고 안 쓴 아시안도 욕먹어서 참 어떻게 해야 될지 중간에 낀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그냥 이야기를 했지만 하지만 참 참담하고 너무 속상한 일이었죠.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되면요, 어쩔 수 없이 움츠리게 돼요. 이제는 거의 다 같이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운 재앙이 닥친 거잖아요. 아, 각자가 이제 해결하는 방법도 다 다르고, 어, 그런데 제 생각에 한국은 정말 좋은 모델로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학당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도 한국을 굉장히 부러워해요. 뭐 많은 부분이 보험으로 커버가 되고 많이 잡혀가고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하여 굉장히 높게 사고 있어서 굉장히 자긍심이 느껴지고, 처음에는 마스크를 제가 막 한국에 보내주고 싶었는데 이제는 한국은 그래도 마스크의 보급이 여기보다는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편하고 얼른 잡히기를 바라야겠죠. 의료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빨리 이 백신이 개발돼서 이것들이 종결됐으면 좋겠어요.